인구의 팔십육 퍼센트가 신을 믿고 있는 인류 사회에서 귀신을 부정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가족은 건드는 거 아니다. 하지만 그 가족조차도 신을 부정하거나 신념을 건드리는 건 불편한 갈등을 만들 수 있다. 귀신은 과연 무엇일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많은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신을 체험하고 그것을 증언해왔다. 그렇다. 그들은 증거를 내민 것이 아니라 증언을 한 것이다. 증거는 몇 번을 반복 실험해도 같은 결과값을 낳지만 증언은 사람의 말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 있다. 우리 주변엔 귀신을 봤다는 사람들을 종종 만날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그 사람들은 전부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 아이러니하게도 많은 신적 체험의 증언은 거짓말이 아니다. 그들은 실제로 귀신을 보거나 듣거나 만졌을 것으로 생각한다. 우리의 뇌는 실제로 사물을 보지 않는다. 껌껌한 해골 속에 갇힌 단백질 덩어리가 어떻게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걸까? 뇌는 눈이라는 신체기관이 보낸 미토콘드리아를 화학적 전기신호로 받아 뉴런의 전달 과정을 통해 시냅스 간 상호 반응하여 봤다고 인지하는 것이지 실제 우리 뇌는 아무것도 볼 수 없다. 컴퓨터는 카메라 없이도 이진법 데이터가 있다면 이미지를 특정할 수 있는데 뇌도 마찬가지다. 이게 이해하기 어렵다면 쉽게 생각해보자. 잠을 잘 땐 눈을 감고 있지만 우린 꿈속에서 무언가를 생생하게 볼 수 있다. 다시 말해 뇌는 눈과 귀가 없이도 전기자극과 뉴런의 활동만으로 보고 듣고 느끼는 인지행위가 가능하다라는 것이다. 근데 이 뇌라는 녀석은 완벽하지가 않아서 컴퓨터가 에러 나듯이 가끔 오류를 일으키기도 한다. 가위에 눌려서 의식이 깨인 채로 잠을 자기도 하고 몽유병처럼 의식은 없는데 몸이 움직이기도 한다. 렘수면 중 잠꼬대를 하거나 수면 마취 중 이상 행동을 하는 것 등이 뇌에 오류가 났을 때 나오는 행동들이다. 이런 오류는 정상적인 신체 활동 중에 노이즈가 증강현실처럼 잔상으로 맺혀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을 도깨비를 봤다, 헛것이 보인다 혹은 환청이 들린다라고 표현하는 것이다. 정상적일 때보단 신체 정신적으로 쇠약해져 두려움을 느끼거나 스트레스가 심해 정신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을 때 귀신을 봤다는 빈도가 더 높다는 건 과연 우연일까? 귀신을 보았다라는 건 단순히 뇌의 오류만으로 만들어지는 현상은 아니다. 어떤 문화권의 종교나 신념에 따라 뇌가 송출한 불특정한 노이즈를 본인이 알고 있는 익숙한 형태로 재해석하는 것을 변상증이라고 한다. 쉬운 예로 사람들은 구름을 보며 말, 토끼, 나비 등의 형태를 그리기도 하고 별 규칙 없는 별자리를 보면서도 사자자리, 물고기 자리 같은 형태를 특정해내곤 한다. 거짓말이 스토리가 되고 스토리가 신화가 되고 신화는 종교가 되며 종교는 신념을 만든다. 이 신념을 가진 사람이 시각 혹은 청각적 신호전달 과정에서 오류를 겪어 일시적인 노이즈가 발생하면 변상증을 통해 익숙한 모습의 천사나 귀신, 외계인의 모습으로 보이게 되고 이런 증언이 삼인성호가 되면 군중심리를 일으켜 모두가 미지의 존재를 믿게 되는 것이다.
귀신을 본 것은 사실일 수 있다. 그렇다 한들 그것이 실체한다고 볼 수는 없지 않을까? 다시 말하지만 가족은 건드는 거 아니다. 근데 모든 가족이 신을 긍정한다면 사회적 동물인 인간이 결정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지는 않아 보인다. 대부분의 인류 문화권과 세대마다 영적인 존재를 언급해왔고 미지의 존재를 믿어왔다. 조선의 환웅, 그리스의 제우스, 이집트의 아툼, 일본의 이자나기, 북유럽의 오딘, 유대인의 야훼, 무슬림의 알라, 마야의 코네드, 페르시아의 미트라, 불교의 붓다, 옥황상제, 천지신명.
인도의 시바, 미국의 Jesus Christ.
사람들은 진실을 믿지 않는다. 그냥 믿고 싶은 걸 믿는다. 진짜 무서운 건 귀신일까? 아니면 인간의 무지일까?